Deep down, I felt for you. Oh, I regret for losing the one who loved me, for who I can't go back to. Walking through all the dust, memories and frame a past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경기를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저와 월드컵, 올림픽, EPL 많이 중계를 했던 장지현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가 이번 달에 중계한 경기 중에서 가장 열기가 뜨거운 경기 아닌가 싶어요. 정말 대단한 분위기입니다.
그런가요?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배성재 캐스터가 지금 텐션을 올려놔 주셔서 덩달아 흥분되고 있습니다.
파트릭 클라위베르트, 베컴의 크로스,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자, 카제미루, 세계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죠. 카제미루입니다.
네, 정말 센터백들을 든든하게 보좌하는 수비형 미드필더죠.
자, 부심이 카르바할을 적발합니다.
네, 좀 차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카르발.
옵사이드입니다. 패스 받는 말디니, 밀로시 케르케즈, 둘 곳을 찾는 레이카르트, 슛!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데이비드 베컴이 준비하는 코너킥. 자, 옆을 봐야죠. 레이카르트예요. 케르케즈, 프랑코 바레시, 리턴 패스, 샤비 알론소, 둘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공 잡는 클라이베르트. 자, 크로스 타이밍, 클라이베르트 쪽으로 크로스 넘어옵니다. 맨디가 받아줍니다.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잡아놓고 슛! 공을 차는 순간 이 선수도 알았습니다. 좋지 못한 슈팅.
그렇습니다. 이런 미스들을 줄이는 것이 결국 축구입니다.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연결받을 곳을 찾습니다. 카제미루. 눈앞으로 연결.
샤비 알론소. 이런 좋은 패스가 경고입니다. 슛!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때려야죠. 슛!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공반지는 에시앙. 클라이베르트의 볼터치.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연결받을 곳을 찾습니다. 카제미루. 로빙 패스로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결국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드디어 균형이 깨졌습니다. 선제골을 넣은 팀들의 승리 확률 매우 높죠.
들어갔어요. 득점합니다. 자, 많은 슈팅을 때리면서 결국은 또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경기 전에 팽팽했던 예상과 달리 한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활동량 대단하죠. 에시앙. 마이클 에시앙 대체 불가 중원의 핵심입니다.
아, 박스 to box의 전형이죠.
카제미루. 자, 좋은 움직임. 페를랑 멘디. 크로스의 터치. 호날두. 자, 선수들이 받쳐주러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대로 들어갔어요.
멋집니다.
대단한 골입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네, 골 celebration을 하려다가 힘으로 끌리는군요.
그렇습니다. 뒤에 있는 관중들도 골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요. 아쉽습니다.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스로인을 인터셉트 당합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결정적 기회. 엄청난 골이 터졌습니다. 스코어가 더 벌어집니다.
좋습니다. 결정력에서 확실히 우위를 보이고 있네요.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데이비드 베컴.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알론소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어우, 지금 막지 않았으면 정말 위험한 위기.
전반전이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패스를 받는 벤제마. 토니 크로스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알론소. 자, 클라이베르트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토니 크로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패스 받는 클라이베르트. 수비 능력, 공격 능력 모두 완벽한 레이카르트. 히바우두의 멋진 터치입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최고의 피니셔죠, 벤제마. 연결받을 곳을 찾습니다. 카제미루. 세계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죠, 카제미루입니다.
네, 정말 센터백
반칙이죠, 프리킥. 측면으로 공 주면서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는군요. 자, 레이카르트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공 잡는 디마리아. 반칙입니다. 프리킥 선언됩니다. 공 잡는 페페. 카제미루의 볼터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태클로 말디니가 멋지게 공 따냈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멀티플레이어 루드 굴릿. 레이카르트 공 잡습니다. 토니 크로스. 공을 넘겨받는 벤제마입니다. 토니 크로스. 기가 막힌 득점입니다. 자, 이 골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 그렇습니다. 다시 리드해 나가죠.
아주 예쁘게 차넣었습니다. 정말 간큰 공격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선수는 정말 옷도 참 깔끔하게 입은 것 같습니다.
카제미루. 자, 레이카르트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열렸습니다. 골! 득점입니다.
아, 이거 골실점이네요. 이러면 오히려 조금 전에 득점을 안 했을 때보다 분위기가 더 안 좋아지거든요.
들어갑니다. 멋진 궤적을 그리며 골네트를 가릅니다.
야, 이건 정말 못 맞춥니다. 완벽한 궤적이었습니다. 야, 정말 칼날같이 예리한 슈팅 골입니다. 각이 좋지 않았거든요.
카림 벤제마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카제미로의 볼터치. 알론소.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띄워주는 패스가 상대 선수에 걸립니다. 점수를 보시죠. 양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오, 대단합니다.
때려야죠. 슛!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들어갔어요. 경기 막판에 리드를 잡습니다.
아, 결국 골을 만들어내는군요. 이제는 상대방 시간이 없습니다. 이야, 이 시간에 추가골이 터집니다. 이제 뭐 게임이 끝났다고 봐야죠.
디마리아입니다. 헤더로 패스합니다.
아, 헤딩으로 아주 침착하게 연결했습니다.
공을 넘겨받는 레이카르트. 종료 휘슬입니다.